짝짓기가 대유행이다. 대학가에서도 TV 프로그램에서도 직장에서도 미팅이 붐을 이루고 있는 가운데 남녀가 짝을 정하는 방법도 가지가지다. 일부러 남녀 짝이 맞지 않게 비율을 4대3이나 5대4로 정해 가장 인기 없는 일명 폭탄을 중도 탈락시키는 방법에서부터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막대기로 가리키는 사랑의 막대기팅까지 종류와 내용도 다양하다. 이렇게 사람이 만나 결혼에까지 이르기 위한 방법은 세대를 거쳐 많은 변화를 거쳐왔다. 인터넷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만남을 주선하는 업체 중에는 독특한 방법을 도입해 눈길을 끌고 있는 곳도 있다.
저희가 비디오 프로포즈를 처음에 기획하게 된 의도는 인터넷을 통해서 저희 사이트를 방문하는 분들에게 보다 실제적인 데이터를, 그러니까 회원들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재미적인 요소를 많이 드리기 위해서 기획을 했거든요.
회원에 한하여 배우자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가장 인기 있는 이 공간은 회원의 승인 아래 간단한 프로필과 사진이 공개되며 그 정보를 보고 마음에 드는 상대에게 프로포즈를 할 수 있는 사이버 미팅 공간이다. 온라인상의 기본적인 자기소개와 함께 자신의 이미지를 동영상에 담아 만남을 원하는 회원과 관심 있는 사람들의 다리 역할을 해주는 이 코너는 회원들의 신청이 나날이 늘고 있다. 다양한 미팅 이벤트에서는 그동안 진행해왔던 독특하고 재미있는 각종 미팅 이벤트를 엿볼 수 있다. 이렇게 결혼정보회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온라인상의 만남을 보는 시각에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다. 신원 확인 차원에서 올려놓은 회원정보가 인권 침해를 가져올 수도 있고 사람의 정이 느껴지지 않는 사이버 공간에 조건만으로 사람을 만나는 분위기를 만든다는 견해 등이다. 시대가 변한 만큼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결혼 문화도 마찬가지다. 인터넷이 정이 느껴지지 않은 삭막한 공간이라는 우려와 함께 너무 조건만 우선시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도 타당하다. 그러나 시공간을 초월해서 클릭 한 번으로 자신에게 맞는 사람들과 또 하나의 인간관계를 열어주는 필수 불가결한 존재임에는 틀림없다.